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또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당황하고 놀라면서도 그 예수님이 하신 그 행동을 마음에 새겼고 가르침을 마음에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자들은 어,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왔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잠시 빛이 있다가 이제 없을 거다. 세상에 있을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아주 중요하긴 하지만 왠지 이제 헤어짐을 준비하는 느낌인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마음에 불안하고 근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그러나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다. 어떻게든 따라올 수 있는 것이죠. 따라올 수 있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과 나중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왜 지금은 안 되는 것이고 왜 나중에 가능한 것일까요? 지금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직 그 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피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만 제자들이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셔야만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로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때 제자들은 도무지 알 수 없죠. 베드로도 알 수 없고 베드로는 지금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를 보면 마치 자기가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주여, 내가 지금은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베드로는 사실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진심이라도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야만 갈 수 있는 것이지 자기가 목숨을 걸고 결단한다고 해서 그 길을 자기 힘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적인 욕심, 그 베드로의 열정 참 보긴 좋지만, 그러나 그 결과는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이 가는 곳에 따라갈 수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자기 결단으로, 자기 목숨을 걸어도 지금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길을 찾을 수도 없습니다. 결과는 세 번 부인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사실은 베드로가 악해서가 아닙니다. 베드로의 진심은 사실 우리가 이해해 줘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안 되는 거 안 돼. 지금은 안 돼. 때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인도해 주셔야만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사람의 열심은 주님 앞에 때로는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곧 떠나가신다고 하고 목숨 걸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베드로에게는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니까 제자들이 근심을 하죠. 걱정을 하죠. 나중에 따라갈 수 있다는 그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미래를 알 수 없으니 그 때를 알 수 없으니 불안하죠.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그 해결책으로 나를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그 거처를 예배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헤어지는 것은 잠시 슬프지만 그러나 장래를 위해서는 예수님이 지금 떠나는 것이 제자들을 위해서 유익합니다. 그리고 준비가 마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죠. 다시 오시면 제자들을 주님에게로 영접하겠다, 아버지께로 데려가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로서는 사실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든 다시 오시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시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라 라고 합니다. 길을 안다 해도 사실은 내 힘으로 가는 것은 힘들고 고된 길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그리고 그 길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사실은 안전합니다. 베드로의 질문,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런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가는 곳이 어디인지는 잘 모를 수 있어도 예수님이 오시면 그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아버지 집을 말씀하시긴 했지만 제자들이 그 아버지의 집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습니다. 목적지를 듣긴 듣지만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이 가기로 예비된 거처를 미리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커튼이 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커튼 뒤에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무엇이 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그 뒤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그 길을 이 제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 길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 길을 따라가면 목적지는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이신 예수님, 예수님만이 그 아버지의 아버지께로 인도하실 수 있는 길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길에 대해서 자꾸 말씀하시고 그 길을 너희가 안다, 그 길을 약속하시지만 제자들은 길이 아니라 자꾸 어디로 가는지를 궁금해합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도마가 또 질문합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 수 있겠, 어, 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금 서울 가야 된다라고 하면 아, 그 길이 생각나죠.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안양에 평촌에 가야 되겠다 싶으면 우리는 아, 그 길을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 어디 어디 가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꾸 어디를 묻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했을 때 제자들은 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께로 가는 건 어느 땅이 아니라 어떤 목적지가 아니라 아버지께로 가는 그 것이기 때문에 육신으로서는 예수님이 처음으로 가시는 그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 부활의 길. 육신을 입은 예수님으로 이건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가본 적이 없는 길이고 갈 수도 없었던 그런 목적지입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의 생각으로 어디를 묻고 어디를 묻는 게 당연합니다. 사람들은 자꾸 어디를 가는지 어디를 알아야 아, 내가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제자들이 그 어디를 가본 적도 없고 갈 수도 없으니 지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생각을 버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꾸 어디를 보려고 하지 말고 그걸 가는 그 길이 되신 예수님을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길에 집중해야 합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복음서가 보여주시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 진리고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열리고, 예수님 믿으면 그것이 구원이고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만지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닮아가는 바로 그 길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고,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바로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영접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예수님과 함께 아버지께로 들어갈 권세를 얻습니다. 그때에는 갈 수 없었으나 지금은 이제 누구든지 누구든지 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우리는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그리고 그 믿어서 영생을 얻는 것, 이것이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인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이 생명을 얻고 아버지께로 가는 그 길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아버지께로 가려면 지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지금 자녀로 살아가는 것, 지금 예수님처럼 우리가 서로 살아가는 것, 그것, 그것만이 아버지의 집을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에게 다른 방법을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바로 그때 우리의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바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십시오. 결코 사람의 힘으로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베드로의 열심이 아주 컸지만 그러나 그 열심으로는 예수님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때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어떤 경험이나 체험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인격이 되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신다, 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을 얻는 참 지식이고 참 진리이고 정말 이 지식만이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것, 그래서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영생이 약속된 것이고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께서 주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신 그 예수님 귀히 여기시고 감사하시면서 이 예수님을 믿고 한평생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